자, 61번. 음악이라는 것이 도달했다. Blank에 도달했다. 우리가 논리에서 이런 타동사와 목적어와의 호응관계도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 형용사와 형용사의 수식을 받는 명사와의 호응관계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요건 이제 뒤에 패턴 호응관계에서 많이 얘기를 해줄게. 그 호응관계의 원리만 알면 토익 1번부터 30번까지는 간단하게 해결이 돼요. 자, 음악이 19세기에 blank에 도달했대요. 모든 선진국들이 만들어냈다. 그 자신의 share, 이때 share는 몫이라고 하면 되겠죠. 위대한 작곡가의 몫을 만들어냈다. 음악은 국내외적 예술이 되었다. 자, 그럼 여기서 제일 중요한 말이 뭐예요? 만들어냈다면서 그 자신의 위대한 작곡가, 그들 몫의 위대한 작곡가를 만들어냈다. 자, 그러면 웬만한 leading nation 선도국들은 위대한 작곡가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음악은 어디에 도달했을까요? 정답 C번이죠. 절정에 도달했죠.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레게 음악이 유행이 된 거야. 그럼 웬만한 선도국들은 레게 음악 작곡가를 가지고 있겠죠. 그치? 유행하는 거니까. 자, pinnacle 꼭대기에 올라가려고 그래요. 첨탑에. 여기는 되게 뾰족해요. 여기 되게 뾰족하게 보이죠? 그죠? 그런데 자꾸 올라갈라 그래. 야, 그러면은 여기 자꾸 올라가면 여기 끝에 올라가면 얼마나 뾰족한데 여기 똥구멍 찔리면은 피나, 클나, pinnacle. 절정, 정상, 꼭대기. 같은 말 zenith가 있죠. 이 zenith는 하늘의 꼭대기야. 천정이라고 합니다. 천정. 반대말이 nadir죠. Nadir. 얘가 천저죠. 천저. 자, 다음에 zenith, APEC. 우리가 APEC 정상회담 이렇게 외우면 될 것 같고요. Acme 꼭대기에 올라가서 에크 큰일 났다. 나 좀 살려주세요. Acme, apogee. 똥구멍 찔리면 뾰족한데 똥구멍 찔리면 apogee. 원래 발음은 apogee야. Apogee. 자, meridian. Meridian.
뭐 자오선이란 뜻도 있고요. 우리가 한국에 가면 아파트 이름 중에 메르디앙 아파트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이 meridian이고요. Culmination 요건 뭐 다 아는 단어고, summit 그리고 vertex 뭐 피크죠, 피크. 자, 절정, 정상, 꼭대기. 자, artifact는 자연이 만들어낸 것을 제외한 모든 것들, 즉 인간이 만들어낸 모든 것들을 artifact라고 합니다. 인공물, 골동품, 가공품 뭐 이런 뜻이 있고요. 자, array는 뜻이 좀 써봐. 정렬시키다죠. 특히 군대를 정렬시키다라고 할 때 이제 array를 많이 씁니다. 자, 1번. 2번. 옷을 입다라는 뜻이 있죠. 옷을 입다. 옷을 잘 차려입을 때 쓰는 겁니다. 그래서 치장하다 라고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세 번째. 그래서 명사로 쓰이면 대형, 대형, 배치. 자, 대형을 갖추다. 뭐 하는 거야? 정렬시켰다라는 얘기죠. 배치. 다음에 집단, 이런 또 그룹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룹. 자, 그리고 그 유명한 4번 옷, 의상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Array, attire, apparel 이런 단어들이죠. Garment. 안 쓸게요. 하도 많이 써서. 자, 근데 array는 기본적으로 이런 뜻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좀 강조하는 것은 옷을 입다라는 뜻이 있다는 거 좀 기억을 해주고요. 다음에 명사로 옷이라는 뜻이 있다는 걸 좀 기억을 해줘야 돼. 우리 array는 얘가 제일 많이 나오죠. An array of 요렇게 해서. 그치? 복수명사 요렇게 나오고요. 복수명사. 그래서 수많은 이란 뜻이죠. 수많은, 일련의, 다양한 이런 뜻입니다. An array of. 같은 말, a raft of. Raft가 뗏목이죠. 그래서 뗏목 보면 어때요? 저기 나무들이 일렬로 쫙 늘어서 있죠? 그치? 그래서 an array of 이렇게 많이 쓰입니다. A spect 같은 말 a spectrum of, spectrum 범위, 연속체 이런 뜻이 있고요. 뭐 debris는 뭐 다 아는 거고 부스러기죠. 파편, 부스러기. 자, 요 정도 하면 되고요.